계속해서 구월 육일 금요일 부산 경마 예상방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아직도 날씨가 많이 무덥습니다. 건강들 조심하시고요. 계속해서 코로나 독감 환자들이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건강들 잘 챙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번 부산 경마 일 경주는 천 미터 국산 육군 이 세 암말 루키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뛰어난 능력만은 없지만은 걸음의 변화를 보일 수 있는 말들 몇 두가 나왔죠. 이 번마 서기 프린세스, 얘는 이번에 우에다 기수가 훈련도 했고 우에다 기수가 발주 연습까지 하고 나오는 말인데요. 마차도 사백팔십 킬로미터대 차분하니 내측 선입권에 붙여서 예, 밀어도 괜찮은 마필. 지난주에도 우에다 기수가 우리 식구들에게 예, 좋은 결과 안겨주었죠. 예, 방송 영상 이따 우에다 기수가 입상하는 영상 같이 한번들 보시고요. 이 번마 서기 경주 여건 좋아진 말이고요. 삼 번 닥터 에피도 예, 이번에 경주 여건 좋죠. 데뷔 전 진경기수가 인기를 모으고 아쉬움을 줬죠. 이번에 진경기수가 발주 연습까지 하고 나오는 말이라 삼 번마 닥터 앞선까지 예, 밀어볼 말이고요. 사 번마 윈드 에이블 데뷔 전에 닥터 해피를 이겼던 말입니다. 십 번 게이트에서 강력하게 밀어가지고 선행을 밀었던 마필이죠. 이번에 육 조 구영준 마방에서 사 번과 십 번 예, 이둘 내보냈죠.
사 번마 인드가 추은경 기수로 교체가 됐는데요. 추은경 기수가 열심히 마무리 훈련하고 나오는 만큼 얘도 이번에 선행을 밀어볼 마필 되겠습니다. 이번 부산 경마 일경주, 예, 개인적으로는 삼 번마 닥터 해피, 얘가 입상권 한 자리 가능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저는 이 번마 서기 프린세스 선입권에 붙여서 밀어볼 말이고요. 사 번마 인드, 기수가 바뀌었지만은 얘도 역시 앞선을 밀어볼 마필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경주로 가겠습니다. 부산 이경주입니다. 천이백 미터 국산 육군 별정경주. 이번 경주 강자가 없는 접전 경주이기 때문에 충분하니 추천 값어치가 있는 경주죠. 이번에 의지를 보이는 말들이 많죠. 이번에도 역시 마번은 따로 적지 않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칠 번마 하늘 만점. 예, 이번에 오랜 공백이 있죠. 거진 구 개월여 만에 나오는 말인데요. 발주도 좋은 말이고 적정거리인 천이백이라 진경기수 이번에 발주 연습까지 직접 하고 나오는 말이라 강력하니 앞선을 밀어볼 칠 번마 하늘만점. 얘도 이번에 눈여겨봐야 되고요. 이번에 출발지가 좋은 이 번마 탐나슈퍼. 얘는 안장을 모준으로 교체를 했기 때문에 출발지점을 안고 앞선까지 밀어볼 마필 이 번마 탐나. 얘도 무시해서 안 될 말이고요. 예, 그리고 다코스 마필 팔 번마 로맨스. 팔 번 로맨스는 이번에 최상현으로 안장을 교체를 했는데요. 최상현 기수가 마무리 훈련 열심히 하고 나오는 만큼 차분하니 선입권에 붙여서 밀어볼 마필 되겠습니다. 삼경주로 가겠습니다. 부산 삼경주입니다. 천이백 미터 국산 오 군 핸디캡 경주. 이번 경주 역시 강자가 없는 접전 경주죠. 이 번마 신의망치.
예, 이번에 다나카로 안장을 교체를 했는데요. 이번에 출발지 이점을 안고 선입권에 붙여서 밀어볼 이 번마 신의 망치, 얘도 이번에 눈여겨봐야 예, 되겠고요. 팔 번 하늘 으뜸, 레이팅 삼십오 점으로 예, 꽉 찬 마필이죠. 종반 추입은 양호한 마필이고요. 이번에 거리가 줄었기 때문에 강한 선행마들이 없어서 차분하니 추입을 노려볼 마필, 다실바 기수가 발주 연습까지 하고 나오는 말이라 팔 번마 하늘, 예, 추입을 노려볼 수 있는 말이고요. 구 번 아워데스, 얘는 이번에 선행이 약한 편성이고 천사백까지 예, 거리 경험이 있는 마필이죠. 이번에 선행이 약해서 모준우 기수가 기습선행을 노려볼 구 번마 아워데스, 얘도 이번에 관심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이번 부산 경마 삼 경주 역시 강축이 없는 접전 경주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레이팅 삼십 점짜리 구 번마 아워데스, 모준으로 안장을 교체를 해서 기습 선행을 노려볼 마필 되겠고요. 레이팅 꽉 찬 팔 번마 하늘으뜸, 이번에 다실바 기수로 기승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추입을 노려볼 마필이고요. 출발지가 좋은 이 번마 신의 망치, 다나카 기수도 선입권에 붙여서 밀어볼 마필 되겠습니다. 사경주로 가겠습니다. 부산 사경주입니다. 천삼백 미터 국산 오 군 암말 핸디캡 경주. 이번 경주 강자가 없는 접전 경주라 충분하니 예, 추천 값어치가 있는 마필이죠. 이번 경주 십일 두의 말들 누가 들어와도 전혀 이상할 게 없어요. 방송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아래 추천 경주만 현장 음성 확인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번 경주 역시 예, 준비된 다코스 말들이 예, 많은 경주죠.
사 번마 원스 헤이데이. 예, 추천 경주는 마번은 따로 적지 않고 설명을 해드리니까요. 설명을 조금 잘 들으시고 예, 좋은 결과들 만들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 번 원스 헤이데이는 이번에 선행이 강하지 않고요. 이호식 기수로 안장을 교체를 했기 때문에 선입권에 붙여서 예, 밀어볼 마필 되겠고요. 이번에 출발지가 밀렸지만은 십 번마 블랙 질주 외곽 게이트기는 합니다만은 얘도 힘이 좋은 마필이고 이번에 선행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앞선까지 예, 밀어볼 마필 되겠고요. 그리고 이번 경주 다코스 마필 오 번마 바라던 바다 열 번 뛰어가지고 예, 한 번 입상을 했죠. 예, 오 군에 올라와서 고전하고는 있지만은 이번에 최상현이로 안장을 교체를 해서 선입권에 붙여서 예, 밀어볼 말이고요. 천사백까지 걸음을 늘렸던 말이기 때문에 바라던 바다 오 번마 다코스 역할을 충분하니 할 수 있는 마필 되겠습니다. 사 번 원스, 십 번 블랙, 오 번마 바라던. 예, 추천한 말들이 예, 시원하게 들어와 주었으면 좋겠네요. 오경주로 가겠습니다. 부산 오경주입니다. 천팔백 미터 국산 오 군 핸디캡 경주. 이번 경주 역시 예, 강자가 없는 접전 경주죠. 이 번마 언제나 영웅. 직전 경주 우에다 기수가 기승을 해서 우승을 이끌어냈던 마필이죠. 이번에 레이팅 삼십사 점으로 올라가면서 부담 중량 오십육 점 오 킬로그램. 그러나 이번에도 출발지가 좋기 때문에 선입권에 붙여서 추입을 노려볼 마필. 우에다 기수가 열심히 훈련하고 나오는 만큼 무시해서 안 될 말이고요. 오 번마 메스터리맨, 오 번 메스터리맨도 천팔백 좋은 걸음을 못 보였죠. 그러나 이번에 선행이 약한 편성이라 부담 중량은 늘었지만은 차분하니 추입을 노려볼 오 번마 메스. 다실바 기수 부중은 늘었지만은 무시해서 안 될 말이고요.
팔 번마 탑 브랜드, 얘도 이번에 선행이 강하지 않아서 박재희 기수가 차분하니 선입권에 붙여서 밀어볼 마필 되겠는데요. 이번에 경주 여건 나쁘지 않고 삼십삼 조 권승주 마방에서 팔 번과 십 번을 내보냈기 때문에 팔 번의 의지를 조금 더 강하게 봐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부산 경마 오경주 십일 두의 말 누가 들어와도 이상할 게 없는 예 접전이죠. 먼저 팔 번마 탑브랜드 선입권에 붙여서 예 밀어볼 수 있는 말이고요. 부담 중량이 늘었지만은 연승 도전하는 이 번마 언제나 출발만 선입권에 잡는다고 하면은 종반 추입은 양호한 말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오 번마 메스터리, 얘도 이번에 다실바로 안장을 교체를 했기 때문에 부담 중량은 늘었지만은 기수가 좋아져서 차분한 추입을 노려볼 마필 되겠습니다. 육경주로 가겠습니다. 부산 육경주입니다. 천사백 미터 국산 사군 핸디캡 경주. 이번 경주 일 번마 고스트 아마존, 순발력은 떨어집니다만은 게이트 이점을 안고 차분한 추입을 노려볼 마필. 예, 직전 경주 고배당의 주역이 되었던 마필이죠. 이번에도 역시 해볼 만한 편성이라 차분한 추입을 노려볼 말이고요. 이 번마 킹 드래곤 레이팅 사십팔 점으로 이 착 승분에 걸려있죠. 사 연승에 도전하는 말인데요. 이번에 부담 중량이 사 킬로그램가 늘었지만은 다실바 기수가 마무리 훈련 열심히 하고 순발력과 지구력을 겸비한 말이기 때문에 이 번 마킹 드래곤 선행 강공필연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오 번 다이아그릿, 오 번 다이아그릿은 세 살짜리 암말이지만은요. 이번에 거리가 천사백으로 줄어서 차분한 추입을 노려볼 관심 마필 예, 되겠습니다.
이번 부산 경마 육 경주 이 번마 킹드래곤이 유리한 건 맞지만은 부담 중량 오십칠 킬로그램가 조금은 부담스럽죠. 그러나 순발력이 좋은 말이라 결코 무시할 수 없고요. 오 번마 다이아, 거리가 줄어서 한 타임 빠르게 추입을 노려볼 말이고요. 일 번마 고스트 아마존, 얘도 역시 차분하니 추입을 노려볼 마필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칠 경주로 가겠습니다. 부산 칠 경주입니다. 천사백 미터 국산 사군 핸디캡 경주. 이번 경주 강자가 없는 접전 경주이기 때문에 충분하니 A급 추천 값어치가 있는 경주죠. 이번 경주 십일 두의 말 누가 들어와도 이상할 게 없는 경주입니다. 자, 이번에도 마번은 적지 않고 마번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번마 스트라이크 존, 전개가 자유로운 마필이죠. 이번에 모준우 기수로 안장을 교체를 했고요. 차분하니 내측 선입권에 붙여서 밀어볼 마필. 이번 경주 예, 다코스 마필이고요. 그리고 육 번마 컨트롤러, 육 번 컨트롤러는 오랜 공백이 있는 마필이죠. 작년 이 세마 때 브리더스컵도 무난한 걸음을 보였던 말이라 이번에 거진 구 개월여 만에 나옵니다만은 육 번마 컨트 선입권에 붙여서 예, 밀어볼 말이고요. 이외에도 다코스 말들이 줄비한 경주이기 때문에 부산 칠 경주 A급, 예, 지난주도 금요일 부산 육 경주 A급에서 이 번, 삼 번 완틀 주력에 팔 번은 방어했는데요. 예, 제가 삼 복까지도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팔 경주 끝나면 영상을 하나 보실 텐데 삼 복까지 추천드린 경주 영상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복식도 이십육 배 완틀 주력, 쌍식은 삼십 배, 삼 복까지 추천드렸는데 삼 복은 사십칠 배, 삼쌍은 백구십 배가 나왔었습니다. 예, 곧 이어서 경주 영상 팔 경주 마치고 영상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번 칠 경주 A급도 지난주처럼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팔 경주로 가겠습니다. 부산 팔 경주입니다. 천이백 미터 혼합 삼 군 핸디캡 경주. 이번 경주 강자가 없는 예, 접전이죠. 이번에 출발지가 좋은 이 번마 영광의 탱크. 얘가 이번에 승군마입니다. 그러나 직전에 점핑 출전을 해서 입상하고 승군한 마필이죠. 이번에도 김동영 기수가 열심히 훈련을 하고 나오는 만큼 이 번마 영광의 탱크 선입권에 붙여서 밀어볼 마필. 직전에 상군마 백두의 꿈과 겨뤄서 이 등을 들어왔던 말입니다. 영광의 탱크 이번에도 역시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구 번마 브래드 히트, 순발력도 무난하고 이선에 차분하니 따라갈 수 있는 마필. 이번에 송경인 기수로 안장을 교체를 했는데요. 송경인 기수가 마무리 훈련도 열심히 했고 이번에 발주 연습까지 송경인 기수가 하고 나오는 말이죠. 예, 선입권에 붙여서 밀어보겠고요. 십 번마 프리도 프린스. 얘가 이번에 부담 중량이 늘었죠. 그러나 사 연속 입상에 도전을 하고 있는 말인데요. 순발력은 조금 떨어집니다. 이번에 선행마들이 많죠. 그러나 종반 끝걸음이 좋아서 다나카 기수의 멋진 추입이 예, 기대가 됩니다. 부산 팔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역시 강자가 없는 예, 접전이죠. 인기마들이 조금 유리한 건 사실이지만 부담 중량이 예, 많이 늘었기 때문에 약간의 불안 요소도 있다는 점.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예, 마범 보시고, 자, 그리고 추천한 말들이 예, 금요일도 많이 좀 들어왔으면 좋겠고요. 방송이 무난했다고 보여주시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이번 경주는 부담 중량이 물었고 게이트가 밀린 십 번마 프리도 잠재력은 좋은 말이기 때문에 추입을 노려볼 수 있는 말이고요.
이번에 승분마지만은 직전 경주 점핑 출전해서 입상했던 이 번마 영광의 탱크 선입권에 붙여서 예 밀어볼 마필 되겠고요. 이번에 출발지가 밀렸지만은 구 번마 브래드 히트 얘도 역시 선입권에 붙여서 밀어볼 마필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영상 몇 개 보시겠습니다.
모든 금말들의 천팔백 미터 경주 부산 경남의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
금요일 부산 육경주입니다. 천팔백 미터 국산 오군 핸켓 경주.
오 번 크리솔 시에라가 조금 늦었습니다. 안쪽에서 이 번 오아시스 블루 먼저 좋은 움직임을 보이면서 먼저 일마신차 선행을 노려나오고 육 번 오버더 트리플과 삼 번 바벨드리미가 이, 삼 위로 안쪽에 일 번 최강총알과 일념신화와 바깥쪽에 십일 번 닥터레오가 그 뒷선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주 시원하게 붙어볼 마무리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이 번마 오아시스 블루, 이번에 출발지 이점도 있고요. 이번에 출주는 약간 길게 가져갔어도 다나카로 안장을 교체를 했고 이번에 선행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선입권에 붙여서 예 밀어볼 말이고요.
선두는 여전히 단독 선두 이 번 오아시스 블루가 안쪽 일마신차 앞서 있고 삼 번 바벨드리미와 육 번 오버더 트리플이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이, 삼 위로 일 번 최강 총알이 이와 이분의 일마신차 뒤에서 사 위로 오 위로는 칠 번 원더풀 임팩트, 다시 삼 마신 뒤에서 구 번 일념신화와 십일 번 닥터레오입니다.
삼 번마 바벨 드림이 현재 얘가 말이 상당히 양호합니다. 물론 순발력이 이력적인 말은 아니죠. 그러나 실전 치르면서 걸음이 좋아지고 있고 이번에 우에다 기수가 기승을 했기 때문에 차분하니 선입권에 붙여서 밀어볼 말이고요.
하위 그룹에 뒤쳐져 있는 말은 팔 번 푸에르테와 십 번 스타드래곤, 사 번 기적의 금빛과 오 번 크리솔 시에라입니다. 선두는 여전히 안쪽 이 번 오아시스 블루, 그러나 격차가 조금씩 좁혀지고 있습니다.
육 번 오버더 트리플, 얘는 발주가 좋죠.
삼 번 바벨드리미와 육 번 오버더 트리플이 목차까지 좁혀내면서 다섯 마리가 한데 뭉칩니다.
세 살짜리 말이기 때문에 유광희 기수가 강력하니 예 선행을 밀어볼 마필 되겠고요.
일 번 최강총알과 칠 번 원더풀 임팩트도 사, 오 위권 도약해 나오면서 선두부터 오 위까지 한데 뭉쳐있고 육 위로는 구 번 일념신화와 십일 번 닥터레오 조금씩 하위 그룹으로 밀려납니다.
칠 번마 원더풀은 이번에도 예시 모습이 썩 좋다고 할 수가 없네요. 그래서 김혜성 기수 강한 의지는 보이지만은 제 눈에는 안 좋기 때문에 추천하지 않겠고요.
이때 오 번 크리솔 시에라가 중위 그룹까지 등장해 나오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는 말들 이 번 오아시스 블루와 다나카 기수, 삼 번 바벨드리미와 우에다 기수가 먼저 직선주로 바라봅니다.
팔 번마 푸에르테 이 연속 삼 착을 대고 있는 세 살짜리 암말입니다.
안쪽 이 번 오아시스 블루 여전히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마필도 끝걸음이 양호한 말이기 때문에 팔 번 푸에르테 얘도 이번에 관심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이세마인 이 번 오아시스 블루, 삼 번 바벨드리미가 추격합니다만 이 번 오아시스 블루 더욱더 격차를 벌려내고 있습니다. 이때 외곽에는 오 번 크리솔 시에라가 정말 뒷심을 발휘하면서 삼 위권까지 등장해 있고 한가운데 빈 공간을 노리는 팔 번 푸에르테도 정말 추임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부산 육경주 승부 들어갑니다. 이 번 오아시스, 예, 복식 삼복식까지 지금 삼 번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 번 삼 번, 이 번 삼 번 단방 주력에 이 번 축으로 육 번, 팔 번 방어 되겠습니다.
이때 십일 번 닥터레오도 여기에 가세하면서 삼 위권 혼전 속에 이 번 오아시스 블루는 여유 있는 단독 선두 이마신차 벌려내면서 지켜내고 있습니다. 다나카 기수와 이 번 오아시스 블루 여유 있는 단독 선두에 그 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우수경주마 트리플나인 기념경주 출발했습니다. 천팔백 미터 열 마리의 질주. 이 번 블레이징맨 먼로 기수와 함께 치고 나옵니다. 그리고 삼 번 마운틴 데디 이효식 기수와 함께 선두 바짝 붙어있고 선두권 여전히 세 마리입니다. 이제 마지막 코너 지나서 직선주로 진입합니다. 이 번 블레이징맨 먼로 기수와 함께 여전히 선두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사 번 브리도 위저드, 가운데 파고드는 십 번 대호전설, 안쪽에 오 번 썬더퓨리와 구 번 두바이 평정까지, 바깥쪽에서 칠 번 월드포인트가 최영경 기수와 속도를 올려보고 있습니다만 선두권 여전히 두 마리가 싸우고 있습니다. 이 번 블레이징맨, 사 번 브리도 위저드, 사 번 브리도 위저드 우에다 기수와 함께 살짝 앞선 모습. 사 번 브리도 위저드 우에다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을 맞춰보고 있습니다. 안쪽에 구 번 두바이 평정까지 사 번 브리도 위저드, 구 번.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이경주입니다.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 열한 마리의 질주가 시작됩니다. 이 가운데 칠 번 그레이트 마루 최은경 기수와 함께 초나오는 구 번 스톰파이터와 이호식 기수, 그 안을 파고드는 십일 번 그마리조 있습니다. 안쪽에는 어느새 일 번 스토밍 매직이 들어온 현재 직선주로에서 여러 마리 말들이 엉켜 있습니다. 칠 번 그레이트 마루 그리고 십 번 모어앤드 모어, 안쪽에 일 번 스토밍 매직, 그 뒤를 따르는 오 번 라임트리와 바깥쪽에서 따라 나오고 있는 구 번 스톰파이터까지, 안쪽에는 삼 번 딕시위너, 이 번 펫보이까지 있습니다. 세 마리 뭉쳐있고 바깥쪽에는 두 마리가 함께 있습니다. 일 번 스토밍 매직이 앞서는 사이 오 번 라임트리 먼로 기수와 함께 속도를 무섭게 올려보고 있습니다. 일 번 스토밍 매직, 오 번 라임트리, 안쪽에 삼 번 딕시위너까지. 일